아유, 씨.
너무 아프다.
아, 이렇게 아픈 거 오래간만이야. 어, 너무 힘들어. 아, 아, 이게 몸살도 아니고 이거 뭐지? 아,
그거 무슨 장하고 위 문제 있지.
어, 장, 몸살 같진 않아요.
몸살 아니야.
위가 뭐 문제 있는 것 같지. 아, 너무 식은땀도 많이 나고 아프고. 아, 위가 왜 문제가 있지 갑자기?
아유,
어. 아, 뭐 잘못 먹었나? 아, 여기, 여기가 아파.
아침부터 그렇게 아프면 참하지 말아지.
아침 새벽부터 아팠는데 소화제, 소화제 먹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응, 가야 되는.
같이. 어. 응.
아유, 너무 고생해요. 어떡해.
어. 어. 여기 좁아.
좁아?
예전보다 더 눈에 잘 들어오기 시작할 텐데요.
자, 아,
정리를 할 때 우선은 비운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아프니까 더 좁은 느낌이 나요.
뭔가를 버리고 나면 남은 것.
사람 있어요? 접수, 접수했어요?
어, 지금 접수했어. 기다려.
어때? 너무 아파요?
아프지?
와, 병원 빨리 가라고 했지.
어.
아유, 돈 아깝다고.
아니, 돈 아까운 거 아니고 일단 일로 와.
얼마나 아프는지 참 했어요, 현수 아빠.
아, 괜찮을 것 같으니까 그런 건데 자꾸 안 나.
대단해, 대단.
아. 식은땀이 나고 여기가 아파요.
가운데가 없어요, 명치?
예, 여기 여기. 여기. 예. 위가 장염인가 해서 장염약을 먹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위가 어제 한 새벽 네 시?
언제부터 그렇게
아니지, 오늘 오늘 아침 새벽 네 시.
오늘 새벽에.
예, 예. 움직이지 못하겠어요. 아프고 막 이러니까.
물 드릴게. 할 수 있어요?
빼봐.
아유, 종이컵 뺄 수 있는 게 대단하네, 지금.
일단 힘 조절이.
응.
아.
아유, 응급실도 지금 그렇게 수- 사람 많, 많이 오네. 아, 아, 아프면 못 참해. 돈 아끼면은, 어, 사람 못 살아. 아프면은 병원 가야 돼. 아유, 진짜. 환자분, 좀 낫어요? 여기까지 오면?
아니, <laughs> 옷 갈아입어야 돼.
아니, 안 났어요?
검사.
검사, 음, 잘 검사하고 오세요.
한번 오세요. 여기 있어 다시.
뭐가 걱정해.
현수 아빠 지금 물, 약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까도 한번 주사 맞았지? 음. 좀 낫어요? 좀 좋아졌어요? 음. 어때? 검- 검사 다 했어요?
아, 엑스레이 찍고 왔어.
다행이에요. 빨리 검사했네요.
어,
여기 들어가는 거 앵앵앵앵 안 해요?
몰라, 그건 하는지 안 하는지. 일단 엑스레이 보고 하겠지.
음. 아.
응,
아이고, 화이팅, 현수 아빠.
응,
아빠. 나중에 밥 챙겨 잘 먹어. 아프면 고생하잖아.
응.
음, 어때요, 지금?
어, 지금, 지금 훨씬 좋아졌어.
좋아졌어요? 어.
느낌 훨씬 좋아.
몸이 가, 가벼워졌어요?
어, 눈 뜰 수 있어.
어.
아까는 이렇게 눈도 못 떴어.
아까 너무 아파서 정신이 없고.
어, 근데 지금 갑자기 이제 눈 떠지고, 눈, 좀 여기 좀 덜 아파.
음. 나는 네 번이지, 다섯, 아, 네 번이지. 잘못 먹어서 아파서 그냥 보건소?
응.
보건소처럼 가서 이렇게 물 넣어요.
약 들어가니까 좀 나아지는 것 같아.
네. 물.
물약.
네, 물약. 그렇게 들어가면은 빨리 나아지고, 그, 이거 안 쓰면은 진짜 고생해야 돼.
응. 그러니까 엄청 아팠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어.
근데 하, 한국에서 이렇게 좀 개인 보건소 없어요?
이렇게 없어. 아,
베트남은 그냥 그 작은 보건소 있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이거 주라고 그러면 사람들이 더 들어가줘, 넣어줘.
아, 근데 수액.
아, 수액?
그거는 작은 병원 다 줘.
음, 그러니까.
오늘 작은 병원들 다 문 닫으니까 응급실 왔지.
아, 지금 밤이니까 다 닫았지.
음, 오늘 또 주말이잖아.
그러니까. 음, 막 아픈 거 나으니까 좀 시원하지? 너무 좋아.
음, 좀, 좀 시원해지는 느낌이 있어.
어, 좀 나 살 것 같아.
음, 아까는, 아까는 너무 여기가 아팠는데 이제 조금씩 풀어지는 느낌이 있어.
아플 때 나 죽은 것 같아, 그치? 음, 그치. 아유, 고생했네.
음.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이 지금 맹장염이라고 초기 증상이래요.
교수님 뭐 말했어요? 음, 조기 증상?
어, 초기래. 그래서 그 응급으로 수술은 안 하는데 오늘은 이제 입원하고 내일, 내일 오전이나 오후에 수술한다.
그럼 배도 열어야 돼? 잘라야 돼?
그렇지.
아유, 큰일 났네.
맹장염 원래 맹장 수술 하지.
그러면 어떡해?
수술한다고.
수술해야 돼요?
응.
아유, 농사 못 짓겠어.
<laughs>
이거 한 후에 닭공장 가, 현수 아빠.
닭공장 더 힘들지.
어? <laughs> 닭공장 가자. <laughs>
맹장염 수술하고 좀 입원하면 돼.
음, 아유, 걱정하.
응, 다행이네.
뭐가 수술하는데 뭐가 꼭 다행이에요.
아니 집에 있을 때 아, 확인 안 하고 왔으면은.
음, 그럼 나는 가라고 했지.
그러니까 맹장염은 그렇게 어려운 수술 아니야.
아유. 음, 그렇게 또 여기 열어야 되잖아.
여기 열어가지고 이제 창자 끝에 거.
이번 제일 싼 거 해주세요. <laughs>
응. 제일 싼 거? 같이 쓰는 거지. 아, 이게 맹장염이구나.
와, 나는 병원 가라고 했지.
그러니까.
아프면은 참 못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아- 그렇게 됐지? 위 아픈 건가? 그래서 생각했는데.
아니, 가, 가끔 사람들이 그렇게 병이 나지, 그런 병.
응. 어, 한 달이면 맹장염이지.
응.
어, 이거 수술하고 며칠 있어야 될 건데, 병원에.
그럼 나중에 회복되면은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
응. 한 달 있어야 돼.
올해 농사 끝났다.
어떡하냐?
어떡해.
응.
큰일 났네.
응.
아휴, 그러니까 건강 제일 중요하는 거예요.
응.
어디 아파도 다 힘들어요.
응. 병원 오기 잘했어. 당신이 가자고 아까 그렇게 해서 안 갔으면
그렇지. 안 가, 안 갔으면 죽을 뻔했어요.
큰일 날 뻔. 또 밤에 더 아팠을 거야.
아파서.
어.
그러니까 밤에 아프면은 열두 시도 한 시 새벽에 가면 더 힘들지.
응. 그러니까 새벽 네 시부터 아팠거든.
음. 여러분, 오늘 입원했어요. 입원 후 내일 수술한대요. 수술 갑니다. 환자분 괜찮아요?
괜찮아.
어, 와이프 알아요?
<laughs> 좀 미치시지.
<laughs>
응. 응.
일어날 수 있으시겠어요? 잠깐 여기 앉아가지고 몇 가지 작성만 하고 들어갈게요.
응.
또 내려서야 되는.
아, 뒤로.
아유, 웃겨.
가졌어. <laughs> 아니, 여기 얘가 삐딱딱하게 재서 그런 것 같아.
Ông bán sáng xong rồi đi làm với bố chồng con, bố chồng con tí nữa bảy rưỡi xuống đón.
Ừ.
Thì bố mẹ xuống pê ba ấy. Chồng con nó bị gọi đi khám người ta bảo là bị đau ruột thừa, chắc là sáng nay là phẫu thuật cắt này.
Thứ ba
Chắc tầm tám chín giờ là mổ ấy.
là mà kịp thời tốt may mà.
아유, 졸려 졸려.
Em ngán, em ngán ngủ.
아침 아침 일어나고 지금 여섯 시. 엄마는 할머니 집 데려가요. 엄마 빨리 병원 가야 돼, 현수야. 아유, 힘드네.
Ừ.
현수도 고생해요. 이불도 다 싸 가져가요. 현수야, 할머니 집 가야 돼. 아빠 아프니까 할머니 집 며칠 좀 있어. 알았어? 응, 착하고 울지 마. 엄마 가끔 갈게.
왔어?
에이, 현수, 오늘 많이 못 잤네.
그래, 아빠가 아파.
아빠 아프니까 현수도 많이 못 자요.
응. 나도 못 잤어. 밤에 걱정이 되고 잠이 안 오더라 갔다 오지.
네. 할머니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유, 현수 오늘 할머니랑 잘 놀고 내일도 놀고 엄마 아빠랑 병원에 있어야 돼. 괜찮아?
괜찮아, 그래.
아, 지금 잠 부족해서 <laughs> 티비도 잘 보고 있고, 어?
멍해.
현수야. <laughs>
멍해가지고. 그래도 어제 애들이 요 둘러 있으니까.
좀 이따가 자. 와, 엄마 무김치 했네요. 맛있겠다. 아, 이거 고춧가루 엄청 썼네요, 엄마.
응?
고춧가루 많이 썼네요. 매워요?
아니, 사가야지.
<laughs> 엄마 일 간다. 에이? 엄마. 엄마. 어휴, 잘한다. 엄마. 엄마 일한다. 빠이빠이. 현수, 빠이빠이. 엄마. 띵띵. 현수 아빠, 안녕.
음, 왔어요.
어때?
음, 아파.
아파?
음.
너무 아파요?
아, 이제는 아랫배가 아파. 아.
밥 드실까?
아니, 못 먹어.
뭐 먹어요?
금식하래. 물도 먹지 말래.
물도 뭐 먹어요?
예, 물도 먹지 말고 아무것도 먹지 말래.
언제 수술한다고
음, 좀 있으면 수술할 거야.
시간 아직 안 정했어요.
음, 여덟 시나 아홉 시 한다 그랬으니까.
어제 잘 잤어요?
아파서 그래도 집에서보다는 좀 낫지.
그러니까 어제 안 오면은 죽을 뻔했어요.
음, 죽을 뻔했어. 너무 아팠어.
지금도 아프잖아.
음,
이것도 약도 주고, 어, 의사도 있는데.
음, 음.
어, 진짜 그거 무슨 병이지?
맹장염.
냉, 맹장염.
맹, 음, 염.
음. 그, 그 필요 없는 거 아프지?
여기 대장, 잘, 아, 그 잘라내야 돼.
그런 거. 어, 베트남도 그런 거 많아요.
어, 잘라, 잘라내야 돼. 여기 배 잘라서 여기 끝에 요만큼 붙어 있는 거 잘라내야 돼.
음. 어.
음,
아유, 고생했네.
음.
어떡해. 도와줄까? 어떡해. 이렇게. 아. 아유, 아유, 아유. 조심. 아유, 아유, 아프다. 어떡해.
어.
교수님 뭐 말씀했어요?
네, 지금 담당 교수님 오셨는데 지금 수술, 시술 동의서 이제 받아가시면서 수술 어떻게 하는지 이제 얘기해 주세요. 예전에는 배를 이렇게 밑에 다 자르고 했는데 지금은 구멍 세 개만 뚫어가지고 수술한대요.
음, 아,
기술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
그렇지.
어, 음,
근데 교수님 나 싫을까봐 나 물어봤는데 기분이 안 좋아 보여요.
뭐, 뭐 안 좋아.
<laughs>
<laughs> 그게 아니고 그냥 그
그냥 왜, 왜 그렇게 많이 물어봐? 그런 느낌?
음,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고 아, 밥은 내일부터 먹을 수 있고 퇴원하면 좀 괜찮대.
<laughs> 아. 음, 오늘 열 시에 수술한대요.
예, 이제 열 시에 한 시간 뒤나?
음, 아니, 두 시간 뒤에.
두 시간씩 몇 시?
아, 드디어 남편은 수술 준비 갑니다.
네, 수술실 가요.
네.
음, 음, 조금 걱정돼요.
걱정해요? 아, 걱정하지 마요.
음, 음,
나 옆에 있을게. 아, 아프세요, 지금?
아프지?
아유, 나 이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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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매, 매장?
음, 응?
매장?
맹, 맹장.
맹장, 난 아직 그거 안 아팠어요.
음. 이 나중에 나이 먹으면 아플 수 있어. 갑자기 이렇게.
음. 누구나 이렇게 그런 이동 침대 위에 앉아고 <laughs> 가는 거 무섭다.
일로 와, 엘리베이터.
아저씨 화이팅!
음,
<laughs> 수술 후에 안 아플 거예요.
음.
네, 현수 아빠 화이팅! 화이팅! 여기 기다릴게요. 여러분 수술방 들어가면은 무섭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그때 어, 생각 많이 못하고 그냥 아, 아픈 거, 아픈 거 많이 나가라 그렇게 원합니다. 아, 아, 안 아프면 돼요. 저는 현수, 현수 태어날 때 와, 진짜 진짜 죽는 정도 그렇게 아팠어요. 근데 안 아프면 돼요. 그렇게 생각해요. 어, 빨리 수술해라도 빨리빨리 해, 해, 해주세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유, 현수 아빠 지금 들어가면은 조금 무섭고 처음 수술하니까 그래요. 저도 현수, 현수 태어날 때 그때 또 처음 수술했어요. 음, 아무튼 빨리 나을 거예요. 여기 기다릴게요. 현수 아빠 화이팅! 와, 수술층이라서 사람 하나도 없고, 어, 너무 조용합니다. 무서운 느낌 나요.
이렇게 제가 해보고
아, 네, 알겠습니다.
왜 앉아서 옆으로 넘어가시는 게 나아요?
양손 다 안쪽으로 넣으실게요.
잠깐만요, 어머니. 움직이지 마세요. 응, 됐어요. 천천히 여기 턱이 있어서 천천히 내려오세요.
폴대 이쪽에 있어갖고서 스트레처 빼고.
수술했어요?
음, 여기를 뚫었나 봐. 구멍 뚫어가지고 했대. 되게 간단하게 끝나는 것 같아. 자고 일어났는데 수술 끝났대.
그렇지?
어.
지금 안 아프지?
지금은 진통제 들어가니까 안 아프지.
어.
아프면 진통제 넣어달라 해야 돼.
야, 지금 안 아프세요?
와, 현수 아빠 수술 성공했어요.
음, 수술 잘 됐대.
잘 됐네. 아유, 다행합니다.
음, 가래 많이 나와요.
가래? 음, 지금 목도 마르고,
전신, 전, 전신 마취해가지고 가래 많이 나온다.
음, 약도 많이 들어가니까 몸에.
네.
제가 복도 살게요. 갔다 올게.
아,
기념사진. 엥, 김치.
음,
아, 여러분, 현수 아빠 다행이에요. 지금 수술 잘 하고, 아, 여기 앉고 있습니다. 현수 아빠, 어, 수술한 후에 무슨 생각하세요?
음, 그냥 이제 회복되고 물 좀 먹었으면 좋겠다 생각하면.
물 먹고 싶지?
네.
아이고. 와, 수술 빨리 끝났네요. 한 시간 정도 하고, 어, 조금만 이렇게 꾸동이 만들어서, 어,
음. 세 개의 구멍 뚫어가지고 복강 수술했어요.
그러니까 더 작게 자르면은 더 빨리 회복할 수 있잖아요.
그치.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그 바로 퇴원해도 의사 저기 저 이틀 있다가 운전해도 된다고.
오, 대단합니다. 어, 이틀 있다가, 어, 엄마 그렇게 들으면 엄마 욕해요.
어. 옛날에는 배, 어, 옛날에는 이렇게 배 이만큼 잘랐거든.
<laughs> 어, 엄마 수술할 때 어떻게 했어요?
어, 엄마는 배 이만큼 잘랐지.
어, 너 좀 기술 진짜 너무,
그 엄마는 한 달 동안 집에 가만히 있었어.
어, 그치. 크게 자르면은 그렇겠지. 와, 요즘 기술 너무 발달하고 많이 현대적. 와, 대한민국 의료 기술 진짜 대단하고, 어, 너무 많이 발전했습니다.
네.
어, 베트남에서 지금 잘 모르겠지만 지금 이렇게 보니까 어, 너무 좋다.
음, 빨리 끝나고 어, 회복돼.
남편 빨리 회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예, 이렇게 되면 회복도 빠르대요.
음, 어, 일단 수술 잘 성공했으니까 제가 또 다행합니다.
음, 음,
아이, 걱정 많이 했지.
음,
음,
음.
지금 잘 쉬고 내일부터 어, 쭉 먹지.
내일부터 먹을 수 있어요. 네.
네, 내일 쭉 먹고 물 좀 먹을 수 있습니다. 어, 갈, 네.
오늘은 아무것도 못 먹어요.
목 좀 아플 거예요.
목이 아파.
말, 말았어. 그러니까 제가 현수 태어나서 물 처음 먹을 때 얼마나 맛있는지 세상에 그렇게 물 너무 맛있었어요.
음, 음, 맞아. <laughs>
당신 지금 그렇게 지금 그런 생각이 있죠.
음, 물 먹고 싶다 생각이.
아, 너무 먹고 싶어요. 근데 못 먹어요.
음, 맞아.
그래요.
아유,
아휴, 현수 아빠 화이팅!
예, 예.
빨리 회복해 주세요. 음.
아유,
엄마는 나중에 엄마 집 가서 조리할 하라고.
엄마 집에서?
예.
음.
나 일 시킬까 봐 엄마 걱정해요.
아, <laughs> 아, 엄마 집에 와서 몸조리 하라고?
<laughs> 엄마 아들 너무 사랑해요. <laughs> 음.
어,
그리고 제가 바쁘잖아.
음,
밭에 가서 또 일해야 되니까.
음.
점심은 당신 밥 챙겨줘야 돼. 그런데 바쁠 때, 음, 잘 못하면은 당신 힘들어.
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어, 엄마는 엄마 집 가서 엄마 도와줄게.
음,
아이고, 엄마 정말 대단하고 뭐 정말 감사합니다.
음.
음, 부모님 없으면 우리 진짜 고생해야 돼요.
맞아.
어, 두족 부모님 있으니까 음, 도움 많이 받고 있습니다.
부모님 옆에 있으니까 우리가 도움, 도움 많이 받아요, 지금. 음.
정말 감사합니다.